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여기 이 센티미터 떼는 거 말고 어디 어디예요?
음, 이거만 빼면 되는데.
여기 이렇게 해서
응, 응, 응. 면의 빼면 된다.
이거 먼저 하고 이거 하는 거죠.
그럼, 이거 먼저 하고.
그리고서 이거 할 때 이쪽 할 때만 둥글리는 거고.
이거 딱 앞에다 넣어놓고. 응, 응, 응.
네,
이거는 반듯.
네,
항상 이게 반듯. 예. 그래, 지금 이제 이거는 요 잘라가지고 여기다 붙인다.
네, 네, 네,
요래.
네, 네.
반드시 여대야 된다. 응. 응, 이거 잘 살려놨네. 응.
이거, 이거 맨 처음에 할 때요.
응.
이 테두리를 먼저 했나요? 이, 이거 먼저 시쳤, 저는 이거 먼저 했는데, 이거 먼저 하는 거예요?
시체, 시체. 요거부터 먼저 시체라. 음, 이게 못 내릴라, 이래. 이래, 응?
아, 그러고서 이거 시치고, 그다음에 여기 하고 여기 하는.
그러고 이걸 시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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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이래 하는 이유는 알겠지.
네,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이래 하는 건 약간 이런 여유가 생긴다. 음, 음. 이거는 이런 극이 생기는 게.
네,
이게 이거는 나중 이렇게 곡선 돌아갈게니까.
네,
음. 그래. 잘 만들었다. 응?
네,
이거는 테이프는 나중 이거 해가지고 직선을 이리 당겨서 해놔버리면 된다.
네, 네.
음. 여, 이리, 이리 잡아가지고. 응?
이쪽에서 붙여요?
응, 여, 여, 융해서.
용해서.
응. 이리.
다트 받고 나서 나중에 하는 거죠.
응. 아, 다, 마지막, 다리, 다리.
네.